안녕하세요. 주꿈이입니다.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오늘 장은 전체적으로 되게 좋았던 장이죠. 3% 이상의 코스피, 코스닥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이 이유가 뭐였죠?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파월 의장이 연준은 인플레이션이 2% 넘을 때까지 금리를 인상하지 않을 것이며 3년 이상이 걸릴 수 있다. 자, 여러분, 그건 지금은 뭐예요? 투자해야 될 때예요. 근데 사실 오늘 조금은 아쉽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도 여기 다 있는데 사실 어제 제가 그 되게 멋진 EID를 그렇게 먹었어가지고 어떤 방식으로 하면 좋을지를 말씀드렸었는데 사실 저는 오늘 EID를 건드진 않았고요. 이트론을 건드렸어요. 이트론. 왜요? 그 전날에 갖고 있던 물량이 있었죠. 그 물론 EID도 있었지만 그거는 장 시작하자마자 팔았었고요. 이트론을 했을 때 오늘 되게 재밌는 걸 발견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어제 종가 근방에서 샀다가 오늘 이 자리에서 샀죠. 이유 다 있었습니다. 왜? 여러분, 제가 왜 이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했을까요? 저는 계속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뭘 생각했어? 떨어지게 되거나 올라갔을 때 횡보할 때 들어가자. 그쵸? 횡보. 그리고 그 기준은 1시간은 돼야 된다 말씀드렸었습니다. 보시면 이게 9시 약 33분부터 <clears throat> 10시 33분까지 1시간 동안 횡보를 합니다. 그래서 샀는데 야, 우연일까요? 제 평단이 735원이 됐었는데 사고 나서 몇 분 안 있다가 요때부터 3분, 6분, 9분, 한 12분인가요? 아니면 9분 만에 넘었습니다. 제 평단을. 근데 너무 아쉽게도 제가 자동 매도를 안 걸어놨어가지고 결론적으로 못 팔고 손절을 했죠. 근데 이 손절할 때도 느낀 게 있었습니다. 뭘 느꼈냐면 여러분 알아두세요. 이거 다음번에 이제 이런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아마 제 MTS 상에서 이 정도밖에 안 보였을 거예요. 이 정도밖에 안 보였는데 보이시나요? 이제 안 보여요. 뭐가 안 보여요? 유의미한 자리를 찾을 곳이 안 보여요. 지금이야 이렇게 컴퓨터를 켜봤을 때 어디가 있겠어요? 뭐 있다면 여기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아 여기도 아니고 더 내려가야 되겠죠. 여기가 있다고 할 수 있겠지만 MTS 상에서 이 정도까지 이제 떨어져 버리니까 그거 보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자리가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배운 게 뭐냐면 계속 떨어지고 있었죠. 예, 계속 떨어지고 있었는데 우리가 그 안에서 수익을 내고 막 이랬던 건데 어느 정도 수준이라고 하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얘가 더 이상 그을 선이 없을 정도로 떨어졌으면 그때부터 버리는 게 맞는 것 같고, 아니면 그냥 처음부터 이런 걸 이제 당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 보세요. 떨어질 때 몇 번 해먹었나요? 한 번, 두 번, 세 번 해먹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할 때 저도 결론적으로 손절을 하게 된 건데 한 번 내지 두 번, 정말 많이 하면 두 번까지만 하고 이제 낙주매매는 딱 끊는 게 맞다고 저는 오늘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일 우리가 무슨 종목이 이제 핫할 것 같죠? 그렇죠. 화이자 내일 들어오죠. 화이자 내일 들어올 거니까 핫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신풍제약을 하지 말자 그랬었는데 저 이것도 장 막판에 이제 시간을 단일가로 매매를 했다가 지금 약간 물린 상태입니다. 86,300원인가에 샀던 것 같은데 이게 장 마감이 85,600원으로 끝났네요. 근데 자, 내일 이 안에서 움직임이 나오는지 우리 한번 봐야 되겠죠. 오늘 전체적으로 모든 종목이 다 올랐을 겁니다. 그거는 뭐 장이 너무 좋았으니까 어쩔 수 없는데 화이자 관련주들이 내일 뜰 거다. 왜? 저번에 아스트라제네카 올 때 얘네가 뛰었으니까, 특히 SK케미칼 같이 무거운 종목도 떴었으니까 분명히 이 안에서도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 거다. 그리고 제가 왜 신풍제약을 골랐냐? 시간 외에서 움직임이 제일 컸고 오늘 거래량이 제일 많이 터졌고 시총은 마음에 안 들죠. 4조나 돼요. 4조. 하지만 얘가 또 과거에 어땠어요? 엄청 핫했던 녀석이죠. 그런 거를 종합해서 신풍제약을 샀습니다. 물론 이것도 내일 손절해야 될 수도 있겠죠. 물론 손절할 것 같진 않지만 아무튼. 그래서 내일도 똑같이 할 겁니다. 선을 그어보겠죠. 어느 지점에서 어느 정도 팔고 뭐 어느 정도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해보고 일봉상으로도 한번 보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어떤 자리에서 내가 유의미하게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유의미한 자리는 어디였을까? 이거 자체가 유의미한 자리인데 그러면 다음은 여긴가? 그리고 뭐 그 다음은 어딜까? 그 다음은 여길까? 아, 여기까지 <laughs> 올 리가 없죠. 근데 여기도 10만원대니까, 아 근데 10만원 넘어가니까 한 99,000원 최대로 많이 봐서 한 99,000원에 나오면 어떨까? 99,000원에 나오게 되면 한 몇 퍼센트 먹는 거지? 아이 뭐 갈 수 없네요. 상한가를 넘어가니까. 아, 상한가 안 넘어가죠. 이 가격이 아니니까 지금 7, 86,000원이니까. 그러니까 뭐 한 10% 정도만 먹고 나올까? 뭐 이런 생각. 뭐 이런 생각으로도 내일 어쨌든 저는 이 종목을 접근을 할 의향입니다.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요. 첫 번째 제가 갖고 왔던 뉴스는 오늘 장중에 나왔던 뉴스인데요. 이게 너무 아까워서 제가 <laughs> 말씀드리는 거예요. 키네마스터. 참고로 여기 보시면 오늘 상한가 갔습니다. 상한가를 언제 갔죠? 한 2시 36분쯤에 이제 상한가 닫았네요. 제가 우연히 이 뉴스를 2시 20분에서 30분 사이에, 이게 제가 봤을 때 아니야, 한 20분 정도에 봤을 거예요. 이 뉴스를. 그러고 나서 제목을 보세요. 당기 순이익이 3900% 뛰었다. 여기서 그냥 눈이 돌았습니다. 3900%면요 엄청난 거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가 18분 이쯤이니까 이 가격대에 있었어요. 이 가격대. 근데 얘가 꼬리 내리는 거 보였죠. 전 그래서 아 그냥 욕심 부리지 말자 하고 잊었는데 보니까 상한가를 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뉴스를 보다가 이런 뉴스 나오잖아요. 뭐 몇천 퍼센트 떴다. 그냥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제가 만약에 이거를 이 자리에 샀었더라면 분명히 이 가격이었거든요. 그럼 몇 퍼센트가 붙었을까요? 한 12%가 붙어 있을 거고 상한가 닫았으니까 뭐 내일까지 끌고 와서 내일 시초가에 팔던가 했겠죠. 그러면 제가 오늘 지금 물렸던 이트론에서 잃었던 돈을 다 보상받을 수도 있었을 텐데, 아무튼 되게 아쉬운 생각이고, 이 뉴스를 갖고 온 거는 그만큼 이제 뉴스를 좀 가까이 두면 좋을 때가 있다. 그리고 어떤 뉴스가 떴을 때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자는 취지에서 갖고 와봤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존슨앤존슨 백신이 효과적이고 안전한데, 이걸 보시면 FDA 자문기구는 오는 26일 회의를 열고 백신 사용 권고를 내릴 전망이다. 수일 내로 긴급 사용이 승인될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새로 모아왔습니다. 존슨앤존슨 관련주들, 인콘, TNI 바이오팹, 유한양행. 자, 이 세 개 중에서 제일 매력적인 종목은 누군가요? 당연히 얘는 매력적이지 않죠. 시총이 너무 커요. 근데 이런 종목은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갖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엄청난 상승장에서는 무거운 애들도 안정적으로 잘 올라가니까. 근데 인콘이죠, 여러분. 인콘. 보나마나 인콘이죠.
시간 외로도 한 4% 정도 올라서 끝났고, 얘가 예전에 핫했습니다. 얘도 보시면 2010년 한 11월부터 단기간에 2배 이상 뛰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얘도 약간 대장 역할을 했던 애고 과거에. 그래서 이 종목 알아두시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존슨앤존슨 관련주들 중에서 인콘, 그리고 뭐 나머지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보니까 이제 스푸트니크 관련주들 이아이디 이트론은 하한가를 이제 거의 갔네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이 종목들에 대한 리딩은 무의미하다고 좀 봅니다. 단 그냥 지켜보자는 의미에서, 그냥 관전만 하자는 의미에서 594원이 마지막입니다. 없습니다. 이거 외에는. 이거 외에 다음 의미 있는 자리라고 볼 수 있는 건 여기에요. 아, 저 위에도 하나 있겠네. 옛날 건데 여기거나. 그러니까 이제 이 종목은 정말 그냥 595원에서 마지막 피날레를 올리면서 끝나는지 뭐 이거를 이제 매매하지 말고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오늘 역시나 지금 바이든은 중국을 약간 패싱하려는 경향이 되게 크죠. 중국하고 무역전쟁이 나올 거고, 여러분 알아야 될 게 이 뉴스는 이제 끝나는 게 아니고 시작일 거예요. 시작. 왜냐면 여러분 아직까지 중국에서 별다른 입장을 내지 않았습니다. 중국에서 막고만 있진 않을 거잖아요. 언젠간 한마디 할 거고, 그 한마디가 뉴스가 되면은 또 그것 때문에 미중 분쟁 관련주들 얘네 또 떡상이 나올 거고 그럴 거예요. 그 오늘 보니까 쎄노텍이 상한가를 갔네요. 쎄노텍 어제 시간 후에 한 7% 끝났던 종목이죠. 근데 여기서도 우리가 또 배울 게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유니온이 오늘 죽었어요. 유니온 머터리얼이 제가 맨날 그랬죠. 얘네 둘이 대장 부대장 왔다 갔다 거린다고. 근데 유니온이 이제 좀 많이 올랐었죠. 많이 오르니까 피로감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제 유니온 머터리얼이 오늘 좀 뭐 대장 역할을 하는 것 같더니 쎄노텍까지. 티플렉스는 오히려 얘가 사실 부부대장 느낌이었는데 과거에는 오늘 힘을 쓰지 못했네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순환한다는 거를 알아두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누군가가 예를 들어서 뭐 여기서 쎄노텍이 어제 시간에 많이 올랐으니까 누군가가 이거 내 종목이 보였겠죠. 그러면 100, 100, 100, 100을 넣었다고 치면 <clears throat> 유니온에서는 뭐 좀 꼬랐어도 나머지 종목들에서 수익을 많이 내서 결론적으로 많은 수익을 낼 수도 있었겠죠. 그래서 지금 어쨌든 핫한 이슈입니다. 미중 무역 전쟁. 그 여기 뉴스를 보시면 서명을 했는데 이제 한 단계 더 앞으로 간 거죠. 공부망에 대한 행정명령에 명시된 4개 품목이 반도체, 전기자동차 등에 사용하는 이제 고용량 배터리, 의약품, 희토류 4개입니다. 희토류가 지금 무너진다 치면 의약품이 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배터리나 뭐 얘네들은 이미 잘 뛰고 있으니까. 그러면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왔습니다. 미중 분쟁 관련주 중에서 보락하고 바이오톡스텍이 좀 핫한 애들입니다. 그 뭐 시총을 보시면 알다시피 다 낮죠. 시총이 되게 낮고 오늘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면 뭐 결론적으로 유의미하다고 볼 수는 없겠네요. 근데 아무튼 이 종목들도 정리를 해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갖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테마가 약간 메인 테마가 될 수도 있는 그런 분위기엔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중국에서 진짜 한마디만 이렇게 반박을 하면 그날은 더 크게 뛰겠죠.
그래서 뭐 이렇게 지금 현재 관심 가져갈 만한 섹터로 이 섹터 갖고 왔고요. 쎄노텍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유니온 상한가 친날 어떻게 됐죠? 상한가 친날 그 다음날 꼬리 달고 내려왔고 이렇게 됐죠. 쎄노텍 같은 테마 안에 있죠. 물론 똑같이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똑같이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과거에 얘가 이랬으니까 얘도 그럴 수 있다는 생각으로 만약에 접근을 하시려는 분들은 주위에서 뭐 잘 이렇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뭐 좋은 자리라고 하면 어디에 있을까요? 오랫동안 봤을 때 뭐 이 자리 괜찮아 보이나요? 여기가 되게 저항이었던 적이 오래 있었죠. 예전부터 한 2년 전부터 저항이었다가 한번 넘었는데 결론적으로 이제 무너졌다가 지금 오늘 처음으로 다시 찍은 건데, 그러면 이 가격을 넘어서 시작한다 그러면은 판다고 치면 어디가 있을까요? 여기 있겠네요. 그쵸? 왜? 여기가 두 번이나 꼭지가 되었던 점이잖아요. 어제 EID를 매매했던 방식하고 비슷한 거죠. 이렇게만 돼도 20%대의 상승입니다. 물론 시초가가 갭 자체가 뜰 테니까 뭐 한 2, 3%를 먹거나 뭐 아니면 그냥 들어가지 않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괜히 이런 거 들어갔다가 갑자기 하락 나오면 좀 머리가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중 분쟁 관련주들 지금 우리가 관심에 넣어볼 만하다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갖고 왔습니다. 이 뉴스도 마찬가지로 어쨌든 미국과 중국이 약간 지금 신경전을 펼치고 있다는 거를 보여주고 있는 기사입니다. 자, 이거는 좀 다른 섹터예요. 이제 동성제약이라는 곳에서 중국 왓슨스를 입점했는데 염모제죠. 여러분, 염모제. 염모제는 뭐죠? 그쵸? 머리카락. 그러면 이게 뭐예요? 화장품하고도 연관이 되거든요. 화장품. 화장품 하면 떠오르는 게 뭡니까? 여기 보이세요? 아모레 퍼시픽, 한국 화장품 이런 애들 여기 다 있죠. 세아피엔씨도 화장품 업체입니다. 얘네가 여기에 왜 있어요? 중국인들이 한국 화장품을 엄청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한령 관련주들로 얘네가 있는데, 동성제약이 저렇게 이제 중국에 뭔가 판매점을 넓히고 하면은 얘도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갖고 온 종목입니다. 얘는 지금 당장에 뭐 움직임이 나올지 모릅니다. 근데 뭐 보면은 뭐 자리도 뭐 나쁘진 않죠. 코로나를 제외하면은 뭐 솔직히 그냥 최저점에서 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제가 이 종목 갖고 온 또 하나의 이유는 뭐냐면 과거에 세아 PNC였습니다. 세아 PNC가 이 가격대에서 이제 얘 뭐 스택하다가 여기 넘어온 주식인데요. 얘가 중국에서 판매가 엄청 잘 된다는 이유로 한한령 때문에 오르기 시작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엄청난 슈팅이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동성제약이 만약에 이제 중국에서 뭐 만약에 이제 판매량이 많이 넓혀지고 막 이런다면 한한령 관련주들로 나중에 중국하고 이제 뭐 우리가 한한령 관련해서 뭐 좋은 소식이 나오게 되었을 때 큰 움직임을 줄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이 종목을 새로 갖고 와 본 겁니다. 그 다음 뉴스입니다. 여러분, 제가 봤을 때 오늘 되게 핫했던 섹터 중에 하나가 또 약간 그 친환경 관련주들이었거든요. 친환경 관련주들 중에서 여기 보시면 수급이 다 대체적으로 좋았죠. 수급이 이렇게 좋았습니다. 유니슨도 수급은 좋지 않았네요. 근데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약간 섹터가 친환경 쪽으로 올려는 뉴스들이 오늘 좀 많이 보였습니다. 한화솔루션 이렇게 쌍두마차 중심 매출 10조 넘본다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이건 알아두세요. 이거 잠깐 나왔는데 이것 때문에 유니슨 시간 후에 지금 한 2% 떴습니다. 양양풍력 발전과 285억 원의 계약을 체결했다. 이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뭐가 중요하냐면 밑에 내려와 보세요.
계약 규모는 285억 원인데 최근 매출액의 37.6%다. 이게 핫한 거죠. 물론 뭐 매출액의 뭐 2배다 뭐 이러면 더 좋은 거겠지만 이것도 무시하지 못할 만한 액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바이든 그 정책하고도 맞물리는 이 친환경 관련주들 한번 섹터에 잘 넣어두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갖고 와봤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시노펙스 보이시죠? 시노펙스 금융투자하고 기관이 대체 몇 거래 동안 미친 듯이까지는 아니지만 계속 사왔나요? 정말 오랫동안 많이 사오고 있죠. 그냥 모르겠어요. 수급이 너무 좋다는 거죠. 이건 결론적으로. 자리는 어떤가요? 자리는 이 정도 자리죠 지금. 아, 이 정도 자리는 아니네요. 그보단 좀 더 위에 있네요. 좋은 자리가 이제 이 정도 자리인 거고. 근데 아무튼 이 종목 시노펙스도 되게 핫했거든요, 과거에. 보시면 알겠지만 얘도 2배 이상 뛰었습니다, 단기간에. 그래서 얘도 되게 핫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움직임도 약간 좀 싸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에 넣어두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보시면 이 지진이 관련주들도 오늘 움직임 컸더라고요. 알로이스 말씀드렸었죠. 이거 되게 움직임 컸던 녀석이라고. 그래서 이 녀석이 왜 움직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전체적으로 상승장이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오늘 이 유가 관련주들 제가 뭐 핫할 거라고 뭐 생각하고 이제 저는 사실 얘 갖고 있죠. 얘 갖고 있고 뭐 결론적으로 아직 본전까지 안 왔습니다. 제 본전이 한 5만원 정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제 본전은 아니지만 한국석유가 상한가 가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그래서 뭐 이렇게 그냥 앞으로 일어나게 될 일들을 좀 예상을 해보면서 주식을 접근하면 조금 더 좋은 자리에서 안전하게 들어가서 나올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네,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관심 있는 종목들을 이렇게 한번 모아봤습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이 섹터 안에서의 움직임을 보면서 대장을 찾는 게 더 맞는 얘기지만 그냥 간단히 오늘 거를 요약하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갖고 온 것이고요. 그래서 보면은 유니슨 풍력 관련주도, 그래서 풍력 관련주에선 얘를 한번 뽑아봤고요. 뉴스도 좋았고, 보락하고 바이오톡스텍은 뭐였죠? 그쵸. 중국 그 미중 무역 전쟁에서 의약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섹터였고, 유니온 머터리얼과 쎄노텍은 뭐였고요? 그쵸. 미중 무역 전쟁에서 희토류 관련 애들이고, 신성 ENG는 태양광 관련이죠. 그러니까 얘는 뭐 유니슨 밑에 놓을게요. 신성이엔지, 그리고 kpx생명과학은 뭐였죠? 그쵸. 얘네는 화이자 관련주들. 물론 앞에서 그냥 여러분이 정리해놨으면 그 안에서 이제 움직임을 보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인콘. 인콘은 존슨앤존슨. 26일날 뭐가 있기 때문에 내일이죠. 아, 물론 미국 시간으로 쳤을 때는 토요일이 되겠네요. 우리나라 시간으로. 근데 그렇게 치면 거기서 뭐가 있다? 그쵸. 인콘은 뭐 존슨앤존슨 긴급사용 승인 관련 소식이 나올 수 있을 거니까. 자, 그래서 제 계획은 이거예요. 오늘 신풍제약 샀죠. 왜? 내일 이제 화이자 때문에 움직임이 나올 것 같아서 샀고요. 그 다음 내일 종가에 뭘 살까요? 인콘을 사겠죠. 왜? 주말에 뭐 존슨앤존슨 관련해서 뭐 좋은 소식이 나오면 월요일날 얘가 갭으로 시작할 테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루하루 앞서가서 뭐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미리 뉴스를 정리해놓고 언제 일정이 있는지를 준비하면서 미리미리 선점을 해두는 것도 뭐 매매 우리가 주린이에서 주포가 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오늘 저 때문에 뭐 EID 이트론 도전하신 분들이 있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꼭 아셨으면 하는 게 대응도 되게 중요해요. 사실 저도 이거를 예상 못했기 때문에 저도 보이시다시피 결론적으로 여기서 팔았는데 만약 끝까지 갖고 있으면 난리 날 뻔했죠. 왜 팔았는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파심에. 한 MTS로 봤을 때 이 정도밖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 자리가 안 보였습니다. 더 이상. 그 자리가. 여기까지 내려오니까 그 자리가 안 보였어요. 단 여긴 제가 왜 샀다고요? 1시간 이상 횡보하니까 참고 참았습니다. 1시간 이상 횡보하니까 이게 698원이었죠. 이때 사서 만약에 제가 그냥 본전에 나오자 하고 걸어놨으면 이때 정말 기분 좋게 팔렸겠지만 저도 그걸 못했고 손절을 했습니다. 오늘 손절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쨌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정답은 아닙니다. 저도 주린이고 그래도 같이 방송을 하면서 뭔가 혼자 이제 커가는 것보다는 같이 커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방송을 한 거니까 좀 넓은 마음으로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내일도 우리 좀 잘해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주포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